상점 노가다는 마을과 다른 장소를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상점에서 파는 물품이 새로 고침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룬워드 제작을 위한 소켓 아이템을 필드에서 직접 줍지 않아도 소켓이 달린 무기나 갑옷 등을 상점 노가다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파라는 무기와 방어구류 등을 팔고 드로그나는 wand, scepter, 지팡이, 방패 등을 팝니다. 보통 액트2에서 활동하는 캐릭터 레벨대는 10에서 20레벨 정도이며 본격적으로 저렙용 룬워드가 활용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주로 많이 사용되는 룬워드는 잠행, 강철, 잎새 등이 있습니다. 재료템은 필드에서 줍거나 상점 노가다를 통해 구할 수 있으며 룬은 필드에서 주워야 하는데 액트1의 카운테스를 통해 룬 노가다를 몇 번만 하면 필요한 룬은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잠행은 달리기 속도, 시전 속도, 회복 속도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거의 모든 클래스에서 애용하는 갑옷이며 2소켓 갑옷에 탈, 애드 룬을 순서대로 박으면 됩니다. 베이스가 되는 갑옷은 가벼우면서 디펜스도 무난한 흉갑판갑을 추천합니다. 강철은 근접 무기를 사용하는 클래스에서 많이 쓰이며 2소켓 무기에 티르, 엘룬을 순서대로 박으면 됩니다. 베이스가 되는 무기는 공속도 빠르고 맥댐이 높은 도리깨를 추천합니다. 잎새는 원소술사가 쓰며 2소켓 지팡이에 티르, 알룬을 박으면 됩니다. 이왕이면 아무런 옵션이 없는 지팡이보다는 도움되는 스킬이 하나라도 붙은 지팡이에 작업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액트2 용병은 성기사가 사용하는 오라의 한 종류를 무료로 얻을 수 있으므로 대부분 클래스에서 마지막까지도 매우 유용하게 쓰이는 용병입니다. 용병이 사용하는 오라는 고용하는 게임 난이도별로 차이가 있으며 보통 난이도에는 물리공격을 하는 캐릭터는 공격 등급을 올려주는 Blessed Aim 오라가 있는 공격 용병, 마법 공격을 하는 캐릭터는 라이프를 회복시켜주는 Prayer 오라의 전투 용병 혹은 방어력을 올려주는 Defiance 오라의 수비 용병을 주로 씁니다. 액트2 용병 무기는 창이나 포람류만 사용 가능하며 용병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라이프 흡수 옵션이 붙어있는 아이템을 주면 좋습니다.